다이소 유심 아무거나 사도 상관없을까요? 절대 아닙니다. 같은 유심이라도 후불 전용과 선불 가능 유심은 완전히 다릅니다. 선불 개통을 원하신다면 셀프 개통 가능, 선불용 표시가 있는 유심만 골라야 합니다. 지금부터 다이소 유심으로 바로 개통 가능한 선불폰 요금제와 개통 방법 정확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선불폰 넘버원 돈버는 선불폰입니다. 갑작스러운 상황으로 휴대폰 사용이 어렵다면 본인 명의로 선불폰을 개통하는 방법을 찾고 계시죠? 다양한 후기와 함께 많은 구독자를 보유해 신뢰할 수 있는 저희 돈버는 선불폰에서 셀프 개통 또는 방문 개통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으니 끝까지 영상 보시고 따라해주세요. 우선 선불폰에 대해 간략히 설명드리면, 선불폰은 미리 요금을 내고 사용하는 방식으로 약정 없이 자유롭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특히 신용등급, 통신요금 미납 이력 등과 상관없이 사용할 수 있고, 최근엔 서브폰, 영업폰, 투폰 등 다양한 목적으로 쓸 수 있어 수요 폭발, 많이 찾으시는 추세입니다. 또 약정이나 위약금이 전혀 없어 통신비 절약과 함께 가볍게 사용하기에 완전 딱이랍니다. 선불폰을 안전하고 문제없이 개통하고 싶다면 이미 많은 사람들이 이용해 증명된 돈버는 선불폰으로 연락주시면 됩니다. 네이버 인증서, 카카오, 토스 인증서는 물론 이외 화면에 나온 인증수단 어떤 거든 하나만 있으면 영상 보고 따라만 해도 당일 바로 개통하실 수 있습니다. 인증서 준비가 어렵다면 지점을 방문해서도 간편히 개통 가능하다는 점 잊지 마시고 담당자에게 말씀해주세요. 우선 편의점에서 선불유심을 구매하면 되는데요. 이마트24, GS25, CU, 세븐일레븐 등에서 이왕이면 모두의 원칩 유심이 좋습니다. KT 유심의 경우 CU나 이마트24에서 팔고 있는 바로 유심만 호환 가능하니 구매할 때 꼭 주의해주세요. 어떤 유심을 사야 할지 잘 모르시겠다면 주저 말고 돈버는 선불폰으로 연락주시면 됩니다. 어렵지 않으니 화면에 나오는 대로 주소창에 직접 돈버는선불폰.com을 입력 후 따라만 해주세요. 10분 만에 개통이 완료됩니다. 다음은 요금제입니다. 가장 인기 있는 요금제는 선불 396 요금제로 기본 통화와 문자, 데이터까지 무제한인데요. 데이터는 월 10.3기가 이후 3Mbps 속도로 무제한 사용 가능합니다. 또 하나의 프로모션 요금제는 하루 약 1,500원 정도로 역시 통화, 문자, 데이터를 무제한으로 월 45,900원에 쓸 수 있는데요. 데이터 월 20.3기가 이후 3Mbps 속도로 무제한 사용하실 수 있는 요금제입니다. 성함과 서명을 정자로 입력하면 개통 신청이 완료됩니다. 꼭 고정 댓글 하단에 있는 돈버는 선불폰 채널 링크 또는 상단 번호에 연락주셔서 개통 승인과 활성화를 요청해주세요. 개통 승인 및 충전 후 단말기에 유심을 꽂으시면 바로 사용 가능합니다. 일요일이나 공휴일에도 오전 9시부터 개통이 가능합니다. 선불폰과 유심 관련 모든 문의사항은 언제든지 연락주시면 친절하게 답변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